선생님이 한번 오셨을 때 한번 놀란 적이 있었거든요.
경찰은 피해 학생이 성적 수치심에 심리치료까지 받았다며 오 씨 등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방침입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중국에서는 대리모와 난자 매매와 같은 불법적인 불임 관련 사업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는 소문에 여고생들까지 뛰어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우상욱 특파원입니다.
乱，而成批的见 面则更让人应接不暇。
난자 매매 알선 조직이 구매자에게 난자를 제공할 여성들을 선보입니다.
哪些危害 时，大部分女孩都一 脸茫。
외모와 키, 나이, 혈액형뿐 아니라 학력까지 꼼꼼히 점검합니다.
缩小范围，与女孩直接见面。
대부분 20대 초반이고 18살의 여고생도 있습니다.
不仅有照片，有视 频，网络。
为什么想做这捐卵这个呢？
我害怕输入信用卡，信用卡。
你高三不影响你上学啊？
可能会是有一点风险，将来。